네, 안녕하십니까. 퇴직준비생입니다. 네, 카페에다가 제가 이제 키워드 분석을 하고 상품 소싱하는 거를 이제 실시간으로 해보겠다라고 글을 쓰고 나서 사실 저도 기대도 안 했는데 좀 괜찮은 상품이 소싱이 돼서 그 내용을 이제 키워드 분석을 하고 1688 이미지 검색을 하고 그리고 직구의 민족이라는 배송대행 사이트를 사용하는 방법까지 다 찍었는데, 이게 각각 찍다 보니까 좀 내용이 연결되는 게 조금 끊어질 것 같아서 내용을 좀 합치게 됐고, 지금 영상 길이가 한 13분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다 보시고 나면 키워드 분석부터 상품 소싱까지 그리고 배송대행지에서 주문까지 다 한번 제대로 이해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으니까 끝까지 한번 영상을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영상을 시청하게 될 텐데 지금 뒤에 영상이 이제 단편, 단편, 단편 이렇게 세 편이 총 제작이 됐다가 이제 합쳐진 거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이어지는 부분이 조금 어색할 수도 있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템 소싱을 하기 전에 제가 아이템 소싱을 할 때 아이템 스카우트라는 사이트에서 뭘 집중적으로 좀 보는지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사실 아이템 스카우트 내에서 여러 가지 지수들이 있지만 그 지수들 하나하나에 대한 어떤 정확한 의미나 해석은 필요하지 않아요. 저는 그냥 제가 필요로 하는 지수 몇 가지만 간단하게 보고 1688에서의 단가를 확인하고 샘플을 빨리 가져오는데 목적을 두고 항상 아이템 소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이렇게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키워드 분석으로 들어가게 되면 로그인을 하고 키워드 분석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일간 키워드랑 주간 트렌드 키워드가 나오죠. 그죠? 어제 이제 카페에 글을 쓰면서 봤던 키워드는 여기는 없고, 두 번째로 가서 보면 이렇게 거꾸로 우산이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이 거꾸로 우산이라는 키워드를 눌러 보시면 경쟁 강도랑 뭐 묶음 상품 비율 뭐 이런 것들이 나오죠. 지금 보시면 경쟁 강도는 한 달 검색수가 32,000건에 상품수가 63,000건으로 뭐 그렇게 경쟁 강도가 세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음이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묶음 상품 비율은 63%로 좀 나빠요. 묶음 상품 비율이라는 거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렇게 묶음 상품으로 해서 단품으로 등록했을 때보다 상위 노출이 될 수 있는 로직을 활용하는 그런 어떤 잘 파는 판매자들이 많다라는 거 정도, 또 브랜드화가 잘 되어 있다 라는 거 정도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브랜드화가 잘 되어 있는 키워드에는 들어가면 좀 힘듭니다. 63%라는 말은 좀 들어가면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품 목록으로 들어가 볼게요. 경쟁 강도 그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 상품 목록으로 들어가서 판매량을 먼저 확인합니다. 판매량 보면 판매량이 와, 여기 2등 판매량 엄청나네요. 그리고 뭐 밑에 요 정도의 판매량을 보이고 있다, 상위 스토어들은. 쭉 내려가서 한 40에서 30위권의 스토어들은 뭐 이 정도의 판매량을 유지하고 있다. 9, 10, 26, 뭐 이 정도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렇게 제가 1페이지 진입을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기본 구매 건수가 몇 개가 되고, 그리고 그냥 자연스럽게 검색을 했을 때 4위 정도까지는 자연스럽게 노출이 되니까 그 안에 들어가려면 몇 건을 팔아야 되는구나 정도가 감이 오겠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묶음 상품 비율도 조금 높고, 그리고 상위 페이지에 있는 사람들의 판매량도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자연스러운 어떤 노출 경쟁으로 물건을 팔기는 힘들 것 같지만, 일단 다음 영상에서는 1688에서 여기에 있는 거꾸로 우산의 상품을 어떻게 이미지 검색을 하고 단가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하자면 키워드 분석 안에서는 뭘 본다? 경쟁 강도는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경쟁 강도 크게 중요하지 않고 검색수 확인하고 묶음 상품 비율 확인한 다음에 상품 목록으로 가서 판매량을 확인하는 방식으로 키워드 분석을 하고 끝! 다른 세부적인 지표들은 시간을 가지고 조금 조금씩 공부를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고 막 이런 지수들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분석을 하고 뭐 공부를 하고 하는 거는 빠르게 한 사이클 돌려보려고 하는 어떤 이런 목적에 비해서는 맞지 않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지금 보면 아까 키워드 분석을 했던 게 거꾸로 우산이잖아요. 그죠? 거꾸로 우산의 상품 목록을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1등 상품은 뭔가 묶여 있고 다른 것도 묶여 있고 해서 이 상품으로 이미지 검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미지 캡처를 먼저 해요. 이렇게 이미지 캡처를 하고 나면 이 상태가 되는데, 이 상태로 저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저장이 되거든요. 미리 저장을 해 놓은 상품인데 이렇게 저장이 되는데, 이걸로 검색을 하니까 이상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remove bg라는 사이트에서 이미지 뒤에 배경을 제거를 하고 누끼를 땄어요. 누끼를 따고 나서 검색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면, 이렇게 들어가서 사진 표시를 누르면 다시 이렇게 사진 표시를 누르면 이미지 검색이 되고, 아까 따놨던 누끼를 다시 넣어서 이미지 검색을 하면 이번엔 좀 빨리 되라. 아, 됐습니다. 이번에 좀 빨리 됐는데 이렇게 보면 뭐 16위안에서부터 13위안 뭐 이렇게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 13위안짜리 눌러 볼게요. 눌러서 들어가 보면 네, 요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뭐 이렇게 거의 10,000개는 시켜야, MOQ가 10,000개는 돼야 13위안의 가격을 맞출 수 있는 거라서 저희는 뭐 요 정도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야겠네요. 여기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되냐면 300원을 곱해서 우리가 한국에 가져왔을 때 원가를 계산하면 됩니다. 그러면 6, 38, 40, 아니, 48,000원이 될 텐데, 아까 네이버에서는 6,200원인가 6,900원인가 그렇게 팔고 있었죠. 한 2,000원 정도 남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한국 원가 4,800원에 2,000원이 남는 거니까 거의 한 40% 정도의 마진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파악을 했을 때 엑셀에다가 한 개 저장을 해 놓는 게 좋습니다. 엑셀에다가 왜 저장을 해 놓냐면 저희가 나중에 이제 배송 대행지에다가 상품을 주문할 때 다 여기 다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요 상품을 주문한다 라고 하면 요 상품 이미지를 이렇게 넣어 놓고 갈로를 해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해주게 되면 43%가 되겠네요. 44% 정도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제가 중국 배송 대행 사이트에서 구매 의뢰를 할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일단 지금 계속 거꾸로 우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조사를 할 때 제품 이미지랑 그리고 URL, 단가 이런 것들이 정리가 되어 있으면 편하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rCapture라는 거 쓰면 좋아요. rCapture 왜 좋으냐면 각각 상품에 대한 이미지들을 계속 저장을 해놔야 되는데, rCapture는 최근 캡처했던 사진들을 다 볼 수가 있어요. 한 번에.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려 볼게요. 기본 노란색, 자주색, 블랙, 그리고 꽃 모양 이렇게 몇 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각 제품당 2개씩 가져와서 총 5개를 시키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이미지 캡처를 해 놓습니다. 전 요거랑 그리고 요거랑 그리고 요거랑 요렇게 요렇게 5개 했죠? 그러면 요렇게 가보시면 요런 식으로 최근 캡처 목록이라고 해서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럼 요 상태에서 이제 제가 자주 사용하는 직구의 민족이라는 배송 대행지에 접속을 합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Y 페이지로 가서 보시면 이렇게 뭐 쭉쭉 주문한 내용들이 있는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제가 신청서 작성으로 가서 이렇게 약간의 동의하고 저는 항공으로 받을게요. 빠르게. 항공이면 빠르면 일주일 안에도 받거든요. 그래서 항공으로 받을 거고, 이번에는 사업자 총 10개니까 그냥 개인으로 받아도 될 것 같아요. 이미지 등록을 할 텐데, 이렇게 지금 보면 아까 캡처해놨던 R캡처에서 모두 저장을 누릅니다. 모두 저장을 눌러서 이미지 분할, 뭐 파일명 설정 뭐 이렇게 있는데 다운로드 저장을 해요. 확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끄고 난 다음에 이미지 등록의 파일 선택으로 가서 이런 식으로 이미지 등록 검색을 해서 우산, 자파 우산 선택을 하고 상품명 뭐의 우산, 단가는 아까 16위안, 그리고 수량은 2개, 색상은 오케이, 이렇게 한국어로 하고 보면 노란색이라고 되어 있네요. 노란색, 자주색, 블랙, 그리고 빨간 데이지, 데이지 분홍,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는 노란색, 사이즈는 요거 적어주시면 돼요. 요거, 요런 거 105, 81, 125, 105, 81, 125, 105, 81, 125 센티미터. 그리고 상품 URL을 이렇게 갖다가 넣어주시면 끝. 일단 한 개가 끝났잖아요. 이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되게 쉬워집니다. 상품 복사를 하시고 이미지 등록에서 다른 이미지로 바꿔주신 다음에 이미지 등록, 그리고 다시 또 상품 복사를 해서 이미지 등록을 해서 파일 선택을 한 다음에 이미지 등록, 그리고 상품 복사, 또 상품 복사, 이렇게 이미지 등록, 파일 선택, 이미지 등록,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는 색깔을 다 바꿔야 되잖아요. 그죠? 자주, 블랙, 그리고 빨간 데이지, 데이지 분홍, 빨간 데이지, 데이지 분홍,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지금 얘가 사이즈가 뭐 크지 않기 때문에 경동으로 갈 리는 없을 것 같고, 원산지 작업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개인으로 가져올 때는 이 원산지 작업이 크게 필요는 없지만 사업자 통관을 할 때는 무조건 원산지 작업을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중국에서의 서비스 비용보다 한국 세관에서 대리로 이제 스티커를 붙이는 작업을 할 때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원산지 작업 요거는 필수적으로 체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수량이 많아지는 경우에는 경동 택배로 발송이 되게 되면 택배 비용이 엄청나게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주는 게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개이기 때문에 경동 택배로 올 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체크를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생각해보니까 수량이 10개라서 개인 통관보다는 사업자 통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업자로 바꾸고 통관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직구의 민족 사이트 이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의 영상이 이제 튜토리얼 내용 중에 제품 찾고 샘플 준비하기 단계의 대부분의 내용들입니다. 아마 이제 조금씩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으로 좀 다뤄봤고, 이제 다음 주에는 미션을 잘 따라오시는 분들은 이제 저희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이제 홍보 활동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본 베이스를 만드는 작업들에 대해서 간단한 팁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네, 다음 주에 오픈되는 튜토리얼도 좀 기대를 해봐 주시고, 그리고 관련된 좀 더 많은 자료들은 그리고 정보들은 유튜브에도 계속 공개가 되고 있으니까 제 유튜브 블로그 구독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퇴직준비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